여러분의 행복 도우미 행복맞춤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상식 코너에서 세상에서 가장 제작비가 많이 든 영화 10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영화 한 편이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갈까요? 상상을 초월하는 제작비 규모에 놀라실 겁니다. 자, 그럼 10위부터 출발해 볼까요? 10위는 배트맨 대 슈퍼맨 저스티스의 시작입니다. 제작비는 약 2억 6,300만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3,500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. 영화 속에서 롯데월드 타워가 파괴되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. 그 정도 스케일의 제작비가 투입된 셈이죠. DC 코믹스의 대표 히어로들이 총출동했지만 아쉽게도 흥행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. 9위는 존 카터 바숨전쟁의 서막입니다. 제작비는 약 2억 6,400만 달러입니다. 광활한 화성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스펙터클한 모험을 위해 엄청난 제작비가 투자되었죠. 만약 이 영화를 서울 전체를 화성처럼 바꾸는 데 썼다면 어땠을까요? 랜드마크들이 붉은 행성처럼 변신한 모습, 상상만 해도 흥미롭네요. 하지만 이 영화 역시 흥행에는 실패했습니다. 8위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입니다. 제작비는 약 2억 7,500만 달러입니다. 전 세계적인 팬덤을 거느린 스타워즈 시리즈의 완결편인 만큼 화려한 볼거리를 위해 아낌없이 투자했죠. 이 제작비로 강남에 초고층 스타워즈 타워를 건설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. 하지만 팬들의 평가는 엇갈렸습니다. 7위는 한솔로 스타워즈 스토리입니다. 제작비는 역시 약 2억 7,500만 달러입니다. 젊은 시절의 한솔로를 다룬 스핀오프 영화로 새로운 캐릭터와 배경을 구현하는 데 많은 비용이 들었습니다. 이 돈으로 우리나라 전통 한옥마을 전체를 스타워즈 테마로 꾸밀 수도 있었을 텐데요. 하지만 본편만큼의 인기를 얻지는 못했습니다. 6위는 저스티스 리그입니다. 제작비는 약 3억 달러입니다. DC 코믹스의 히어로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영화인 만큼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합니다. 이 제작비로 여의도 전체를 슈퍼히어로 테마파크로 만들 수 있을 정도입니다. 하지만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뒀습니다. 5위는 캐리비안의 해적 세상의 끝에서입니다. 제작비는 약 3억 달러입니다. 잭 스패로우 선장의 화려한 액션과 해상 전투 장면을 위해 엄청난 제작비가 투입되었습니다. 이 돈으로 부산 해운대 전체를 캐리비안 해적 스타일로 꾸밀 수도 있었을 겁니다. 탄탄한 팬층 덕분에 흥행에는 성공했지만 제작비 회수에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4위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와입니다.
제작비는 약 3억 2,500만 달러입니다. 마블 히어로들이 총출동하여 타노스에 맞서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. 이 제작비로 대한민국 모든 지하철을 어벤져스 캐릭터로 도배할 수 있습니다. 전 세계적인 흥행에 성공하며 마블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. 3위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입니다. 제작비는 약 3억 5,600만 달러입니다. 인피니티 워의 후속작으로 타노스와의 마지막 결전을 그리고 있습니다. 이 제작비로 대한민국 모든 학교를 최첨단 시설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역대 최고 흥행 기록을 갈아치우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정점을 찍었습니다. 2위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입니다. 제작비는 약 3억 6,500만 달러입니다. 더욱 강력해진 울트론에 맞서 싸우는 어벤져스 멤버들의 활약을 담고 있습니다. 이 제작비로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을 어벤져스 스타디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한국에서 촬영한 장면들이 등장하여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 대망의 1위는 캐리비안의 해적 낯선 조류입니다. 제작비는 무려 약 3억 7,900만 달러입니다. 잭 스패로우 선장이 젊음의 샘을 찾아 떠나는 모험을 그리고 있습니다. 이 제작비로 남산 전체를 캐리비안 해적 테마파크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화려한 볼거리와 액션으로 무장했지만 제작비만큼의 흥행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들은 엄청난 제작비가 투입된 만큼 화려한 볼거리를 자랑합니다. 하지만 제작비가 흥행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도 알 수 있었습니다. 다음에도 흥미로운 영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